정치인 정봉주를 사실은 이제 앞으로 민주당 내에서 다시 보기는 어려울 것 같다. 네. 정치인 정봉주로서의 이제 그 밑바닥을 다 보여내준 최고위원 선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이제 이럴 때 또 이제 그 친윤 언론이나 이제 보수 진영의 이제 유튜브들이 또 유혹의 손길을 보낼 겁니다. 정봉주의 입을 통해 가지고 이제 이재명 당 대표 이제 흠집내기에 이제 그 관심이 있는 이제 언론들이 이제 추파를 던질 겁니다.
근데 TV조선이나 채널A에서도 부를 겁니다.
네.
이렇게 되면.
그래서 마지막 날 이 발언에서까지도 자신의 행동을 과오를 이제 반성하지 못한 것에서 제가 볼 때는 민주당 정치인으로서의 정봉주의 생명은 끝났다라고 보여지기는 하는데 이후에 어떤 또 모습을 보일지 저는 그 이 종편에서 정봉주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은 아닌지 어디까지나 그것은 이제 뭐 본인의 선택이죠.
네네.
예.